요한이 왜 그렇게 사랑을 받았을까? 아마 어려서 철이 없고 순진해서 사랑을 받았을 것입니다. 순진하자를 성경은 결단코 권면하지 않습니다. 실력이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에게나 베드로에게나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를 쫓는 그 막중한 임무와 그 조건이 부각되고 있는 것을 봐도 그렇습니다. 복음을 감당할 만한 실력이 없는 모습으로 계속 묶이면서 가장 중요한 복음을 증언해야 되는 이 모순 속에 우리가 있어서 대부분의 성도들은 신앙생활을 체념합니다. 체념이라는 거는 이 못 견디는 것에서 그냥 포기하고 마는데, 포기한다고 해서 교회 나오는 것을 포기하거나 무슨 다른 기본적인 걸 포기하는 건 아닌데, 실제로 내 조건 속에서 하나님은 정말 사도 바울에게 일하고 베드로에게 일한 것처럼 나한테도 일하실까? 이런 거를 이제 더 이상 생각하지 않기로 해버립니다. 진심이 없는 것도 아니고 내 신앙이 불분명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의혹을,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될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거기 사도 요한입니다. 사랑하랍니다. 사랑엔 거짓이 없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하나님을 믿는다면 네 형제를 사랑해야 된다. 근데 보이는 형제도 못 사랑하는 주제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거짓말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랑은 그렇게 처음부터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 나오는 대로 사랑은 일단 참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미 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왼수와 다 싸울 수는 없습니다. 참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사랑입니다. 이렇게 가야 어디를 갈 수 있냐면 정말 사랑으로 가죠. 계속되는 사랑에 대한 설명이 뭐였죠? 사랑은 성내지 않고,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이기적이지 않고, 그리고 아주 중요하게 미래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것을 믿고 바라고 견디는 것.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세상의 도전과 시험 앞에서 우리의 분노는 다 하나님 왜 보복하지 말라 그러고, 왜 권력을 주지 않고, 그리고 사랑하고 지고 손해보라 그러십니까가 우리가 분노하는 겁니다. 여기를 넘어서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문제, 보복하거나 폭력을 행사하지 않는 것으로 출발을 해야 사랑이 가지는 관계, 기쁨, 소망, 감사, 찬송의 자리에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서 다 무너져 버린 거죠. 이 어린, 이 작은 자 하나, 이 작은 자 하나, 이해관계에서 상관없는 자, 이해관계에서 적대적인 자, 예수께서 자기를 찌르는 자들을 포함하여, 자기를 못 박는 자들을 포함하여 피를 흘리시고 구원을 이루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그 사명을 맡깁니다. 여기를 못 오면 우리는 체념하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바울이나 베드로의 위대한 점이 있다면 그들이 그들에게 주어진 그 장애를 안고 사역을 했다는 사실이죠. 권력을 가지고 양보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양보는 가지고는 양보가 안 됩니다. 가지지 않고 양보를 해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건 우리밖에 없다. 그게 너희들이 빛이고 소금인 임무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